경북의 마킷리스트 열여섯 번째 도시 봉화군. 경상북도 최북단에 위치한 군 경북 봉화군. 마킷리스트 열여섯 번째 음식을 만나러 가보실까요? 오늘의 마킷리스트 음식, 송이버섯밥. 송이버섯은 비타민 D와 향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으로 콜레스테롤을 줄여 성인병에 효과가 있습니다. 송이버섯밥은 불린 쌀을 솥에 담고 물을 부은 뒤 고구마, 검은콩, 은행, 대추를 넣어 밥을 안쳐 물이 잦아들면 송이버섯을 넣고 뜸을 들인 후 양념장에 비벼서 먹습니다. 송이버섯은 우리나라에서 삼국시대부터 식용하던 버섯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경상북도가 전국 수확량의 약 육십오 퍼센트, 송이버섯은 어떤 요리에도 궁합이 잘 어울리는 재료입니다. 송이향과 송이맛을 가득 담은 송이전골은 송이버섯과 쇠고기를 주재료로 소금과 참기름으로 양념하여 송이의 향을 살려 만드는 음식입니다. 맛도 좋고 식감도 좋은 송이전은 파를 채 썰어 부침가루와 함께 버무려 달궈진 프라이팬에 둘러 그 위에 얇게 썬 송이버섯을 올려 만듭니다. 된장찌개에도 송이버섯을 더해 송이향 가득히 맛의 질이 높아집니다. 허준의 동의보감에서는 향기롭고 산중 고송의 송기를 빌려서 난 것이라 나무에서 나는 버섯 가운데 으뜸이라고 써 있습니다.
버섯의 으뜸 송이버섯 맛보고 가세요.